굶기만 할 거 소용이 있어? 너니까 되는 거 아니냐. 제가 요것 때문에 시작을 한 거거든요. 총체적으로 빠지고 있다. 안녕하세요. 고품격 메디컬 예능 의학정보 채널 힘내쇼의 황진호입니다. 자, 오늘 할 얘기는 제가 밀고 있는 거, 간단한 요통, 그 다음에 이제 다이어트, 그 다음에 이제 간헐적 단식, 요 카테고리에서 저희가 방송을 했고, 오늘 이제 준비할 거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겁니다. 그 질문 중에 하나가 첫 번째, 너니까 되는 거 아니냐. 이게 너니까, 황진호 너니까, 너 이엔티제이 독한 놈 막 이런 거죠. 안 먹히는 것이 아니라 참고 있는 거 아니냐는 거죠. 네가 독해서. 그 질문이 제일 많고, 뭐 역시나 두 번째 많은 질문은 네 배고프지? 이겁니다. 에이 배고프면서 에이 뭐 뻥치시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가 에이 그가 뭐 그냥 굶기만 할 거 소용이 있어? 다시 처먹어가지고 돼지 될 거 아니냐? 뭐 이런 거고, 비과학적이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거예요. 그게 이제 잠깐 얘기했을 텐데, 이제 케토시스라는 말을 오늘 전해드릴 겁니다. 제가 요것 때문에 시작을 한 거거든요. 본과 일 학년 때인가 이 학년 때인가 전 아직도 그렇게 기억을 하는데, 이제 외과 파트에서 배우는데, 이제 우리가 영어로는 starvation이죠. fasting이라고도 하고 starvation. 그러니까 금식을 했을 때 우리 몸에 생기는 에너지원이 과연 뭐냐라는 것을 배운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간헐적 단식을 하면서 기억을 떠올렸던 거죠. 아, 이거 내가 의학적으로 배웠던 거고, 아, 이게 학문적으로 근거가 있는 내용을 얘기하는 거구나 라고 하는 걸 제가 알았고요. 이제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세브란스 병원에서 교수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교수님들하고 일할 때 제일 문제가 이제 조절되지 않는 경기, 뇌전증이라고 하죠. 요즘 경기 있죠? 경기. 그때 이제 케톤식이라는 걸 합니다. 그래서 이게 과학적 근거가 충분히 있다는 것을 제가 알았고, 그것 때문에 아, 내가 한번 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얘기해서 우리가 간헐적 단식을 한다는 거는 우리의 몸을 케토시스로 바꾸는 겁니다. 케톤 상태로 몸을 바꾸는 거죠. 케토시스라는 말이 뒤에 sis라고 붙는 말이 케톤시스, keto, K E T O S I S니까 이 sis라는 말이 약간 몸의 상태, 혈액이라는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케톤이 혈액을 돌아다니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고, 케토시스에 도달하기 위해서 간헐적 단식을 하는 거겠죠. 저희가 우리 몸에 케톤이 많아야 되는 상황으로 다이어트를 하란 뜻이겠죠? 계속 주구장창 제가 하고 있는 다이어트인 공복운동, 저탄고지, 간헐적 단식, 이 세 가지가 케톤을 만들어내서 케토시스로 가는 상태를 가장 효율적으로 가는 거라고 제가 공부한 거죠. 아니, 물론 제가 공부한 것도 있지만은 여러 군데 다 이미 해놨죠. 자, 그러면은 ketone body가 어떻게 형성이 되느냐? 삼 대 영양분이 있지 않습니까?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나머지 원소들 뭐 미네랄, 비타민들은 뭐 필수 영양분이라고 하지만 이 세 가지가 우리 몸에서 칼로리화 시킨다는 거죠. 얘를 얘를 태워서 우리가 생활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하도 많이 일반인들이 얘기를 하는 상태가 이 탄수화물이 나쁘다는 거는 이제 웬만큼 다 압니다. 뭐 탄수화물 끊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건 누구나 알거든요. 빌런인 거죠. 탄수화물이 빌런인데 칼로리, 그러니까 몸을 태우는 입장에서는 탄수화물이 제일 일빠따로 태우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메인 영양분이죠, 탄수화물. 또 인슐린에 대해서는 따로 얘기하겠지만 탄수화물이 들어오면은 이제 먼저 glucose라고 하죠. 포도당. 아, 얘가 탄수화물이니까 얘를 태우기 시작합니다. 필요 시간이 네 시간에서 여덟 시간 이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 보면 점심을 한 시쯤 먹었어요. 뭘 주워 먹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나요? 특히 회사원들은 믹스커피를 한 잔 땡긴다든지. 그게 몇 시쯤이냐? 한 네 시에서 다섯 시쯤 됩니다. 밥 먹고 네 시간 정도가 지나니까 탄수화물이 이렇게 쭉 떨어지면서 영양가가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사람 몸에서 경고등이 울리면서 너 뭐 먹어 먹어 빌런이 등장하는 거죠. 우리 뇌는 항상 얘기하는데 그 비비비라고 해서 blood brain barrier라는 게 있어요. 이 뇌세포들은 이 비비비를 통과하는 영양분이 두 가지밖에 없거든요. 그 중에 하나가 glucose입니다. 그래서 뇌는 당 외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사무직들이 뇌를 많이 쓰니까 금방 네 시간 지나면 뇌가 이제 사용해야 될 당분이 없겠죠. 그러니까 밥 먹고 네 시간 지나면 뭐가 땡기는 거예요. 이거 참고로 여담인데, 제가 대학에서 이제 한 열두 시간짜리 수술하면은 우리 간호사 선생님이 이렇게 사탕 하나 까가지고 옆에 놔둬주거든요. 화내지 말라고. 네, 하여튼 이 뇌는 당만 소비한다는 거죠. 하나가 이제 나중에 나오는 ketone body입니다. 그건 나중에 얘기.